오늘은 닭발입니다. 이거는 보이시나요? 뼈 국물 닭발이고요. 이거는 숯불 뼈 닭발. 이거는 아빠가 만들어주신 닭똥집이에요. 닭똥집 볶음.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주먹밥이랑 같이 보내주신 떡입니다. 제가 이거를 아까 돌리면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 일단 먹어볼게요. 나는 숯불 무뼈 닭발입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좀 매콤해요. 아니, 매워요. 얘는 반만 들고 왔고 얘는 먹을 만큼만 먹으려고 그냥 들고 왔어요. 얘는 안 맵다. 얘는 살짝 떡볶이 같아요. 오늘 음료수는 요구르트입니다. 나중에 매우면 먹을게요. 떡도 찍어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다. 떡도 굵어요. 이거는 아빠가 만든 똥집 볶음. 맛있다. <laughs> 이러고 있는 것 같아. 떡이 진짜 맛있네요.
제가 만든 거예요. 여기에 닭발을 이렇게 올려서 큰 거를 <laughs> 다시 이렇게 올려서 <clears throat> 하면 닭발 초밥. 아, 진짜 매운데? 뜨겁고 매우니까 더 매워요. 아, 이제 안 맵다. 땡초랑 후추의 매운맛이에요. 이거는 매운데 싹 사라지고, 이거는 떡볶이 매운맛 같은 거.
이게 낫네요. 깜빡했는데 이렇게 인절미 가루도 보내주셨거든요. 이렇게 인절미 가루가 왔고요. 같이 놔둘 데가 없어서 여기 좀 놔둘게요. 근데 뭘 찍어 먹는 거지? 이거겠죠? 얘는 국물이 묻으니까. 제가 인절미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묻혀서. 맛있다. 더 고소해지고 안 매워졌어요. 아, 진작에 얘 먹었어요. 맛있네. 이것도 찍어 먹어볼게요. 맛있다. 매워. 국물닭발. 아! 이렇게 해서 요구르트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 <clears throat> 배가 좀 부르네요. 이거 두 개만 다 먹고 그만 먹을게요. 찍어서 마지막 여기 찍어 먹어볼까? 인절미.
매워. 마지막 한 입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맵네요. 빵을 먹어야겠어요. 좀 이따가. 절대 빵 먹으려고 그만 먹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배가 불러서 배가 조금 아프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